우리 커플룩.
내가 이 사이로 갈게. 아니야, 저기 붙어 있지 마.
우리 커플룩.
내가 이 사이로 갈게.
아, 단, 단상 밑에서 진행합니다.
아, 네네네.
네.
자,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네.
띠, 띠.
어, 와우. 자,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지오디스 마스터피스에서 안데니 역을 맡은 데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도 이번 영화에서 손호영 역을 맡은 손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윤계상 역할 맡은 윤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쭌, 아니, 쭌, 쭌, 아니, 쭌 역할을 맡은 쭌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노래 많이 하는 신인 배우 김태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신인배우 김태우 씨, 어, 처음 무대 인사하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네. 아, 사실 굉장히 떨리고요. 예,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늘 몸소 굉장히 많이 체험하고 있습니다. 네, 좋네요.
어, 그 안에 저희 목소리 잘 들려요? 왼쪽 잘 들려요? 오른쪽도 잘 들려요? 와.
아, 위가 거의 뚫려 있어요?
아, 양쪽에 뚫려 있냐고? 안 뚫려 있겠죠.
아, 안 뚫려 있죠? 예.
네. 자, 어, 이제 영화 보신 분. 네, 그럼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아니, 안 보, 안 보신 분이 더 많은데?
네네네네.
예.
아, 우리 김태우 씨, 관람 포인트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이제 영화 보기 전이라.
어, 공연장에서 느꼈던 어떤 스케일감이나 어떤 현장감, 예, 그것 때문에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거, 예, 뭔가 멤버들의 어떤 디테일한 표정들이나 노래들, 예, 그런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극장에서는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예, 그거를 중점적으로 편집했고, 그리고 사운드 믹스도 그걸 중점적으로 했기 때문에 공연장에서 느끼지 못했던 다른 감동을, 예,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선영 씨? 네.
네.
그, 못 봤죠?
못 봤습니다.
이게 두 시간에 그 우리가 함축해야 돼서 안 나온 곡들이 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아, 스, 아 스포가 될 수 있겠구나. 아, 대신 어, 이번 공연 때 가장 좋아했던 부분이 있었을까요?
아, 예, 예. 네네네. 이번 공연에요?
네, 공연에.
제가 제일 좋아했던 부분이요?
어, 본인 스스로가.
내 스스로가, 음,
네. 이때, 이때 내가 좀 멋있었던 것 같아. 예를 들어서 혹은 뭐.
어, 그, 첫 오프닝 때, 어, 저희가 좀 동상처럼 가만히 서 있잖아요.
어, 어. 네네네.
근데 그때 함성 소리가 너무 커요.
그쵸.
그래서 이게 소리가 몸에 닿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그때 이게 꿈찔을 하는데 그걸 꾹 참고 있는데 그 참아내는 내가 <laughs> 예, 멋있었습니다.
네. 아. 아, 움찔했습니까?
예, 예, 네.
네. 자, 그 포즈로, 어, 단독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좀 자리 좀 비켜주시고요. 네. 단독 포토타임. 그 포즈. 그 포즈로.
아유, 장난꾸러기들 진짜.
네.
네, 어떻게 서 있었죠?
어떻게 써셨어요?
아, 제가 아, 이거 큰일 났네. 이제 예, 이게 기분이 막 좋은데도 숨기고 가만 서 있어요.
어, 자, 하나, 둘, 셋, 찍으세요. 엄청, 아, 네네네. 자, 네네.
죄송합니다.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죄송합니다.
자, 이쪽 와주세요. 네.
예.
예, 오, 오, 오셔도 되는데, 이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시, 시킬까봐 두려워서.
네네. 자, 준이 형, 오늘 저희 그 지오디 스물다섯 살 생일인데, 우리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진짜로 어, 제가 늘 얘기하는 말이지만 진짜로 우리가 <laughs> 이런 곳에 와서 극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호응 소리도 받고 우리가 우리 음악으로 이렇게 영화를 할 수 있다는 건 다 진짜로 팬 여러분들 덕분이고 어, 제가 인스타에 올렸는데 아, 아, 그 글 되게 길었었죠. 근데 그보다 사실은 더 길었어. 근데 그걸 올리면 에러가 떠서 짧혀서 올린 거예요. 그것도 그 뭔지 그것도 그것도 그 주, 아 그게 아니 그게 중요한 말 빠는 빼는 것도 되게 어려워. 어 요거 빼면은 요게 말이 안 되는. 그거 하다가 새벽에 그래서 내가 원래 열두 시에 올리려고 그랬는데 한 시 삼십 몇 분에 올리게 된 건데 여러분들한테 항상 감사하고 진짜 앞으로도 어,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몸조리 잘하시고 저도 이제 어깨 많이 걱정해 주는데 어, 치료 많이 받고 어, 계상이 소개로 진짜로 좋은 의사한테 갔어요. 그래서 아 진짜 요번 진짜 좋은 의사에서 많이 나았기 때문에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어, 열심히 할 테니까 Happy twenty-fifth anniversary. Thank you.
자, 어, 준이 형도 단독 포토 타임. 네. 그, 그 첫 포즈로 해주세요.
이게 여러분 제가 그 사진을 잘못 선택한 게
자, 마이크 주시고요. 네. 자, 포즈!
아, 그 사진이 뭐였었냐면 원래 사진이 이렇게.
자, 자, 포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윤계상 씨 마이크 잡아주시고요. 네.
지금 태우 봤어. 이거 다 한 명씩 시키니까 분, 저, 저 화장 고치고 있어. 와, 진짜. 이야, 이럴 일이야?
네.
이럴 일이야?
어. 자, 윤계상 씨. 아, 이번 콘서트에서 갠디로 변신하셨는데, 네. 그 사진 많이 떠돌던데 괜찮으십니까?
네, 그 한 명 한 명 잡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하고 있어요.
<laughs> 어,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아이, 농담이고. 아이, 근데 진짜 뭐 농담이고 그냥 너무 그냥 호응을 너무 잘해줘서 호영이한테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그렇게 좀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요거 나오나?
나오죠. 어, 그럼요. 거의 뭐, 예.
그러니까
예?
그냥
응.
엄청 웃겨요? 뭐가 그렇게 웃겨요? 어?
아, 아, 인터뷰 했잖아요, 우리.
어, 인터뷰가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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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전 인터뷰 했잖아요. 그게 중간중간에 이제 계상이의 속마음이 나와서 그걸 보면서 보면 되게 재밌어요.
아.
네. <laughs> 자, 어, 우리 윤상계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자, 그 포즈. 그, 나는 알아 때 메인 포즈. 포스터. 아, 자, 하나, 둘, 찍으세요. 계상아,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우리 김태우 씨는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시간 관계상 찍을 시간이 없어요. 자, 우리 태우,
저는 여러분 마음속에 언제나 늘 함께합니다.
김태우 씨, 분장 수정했는데 사진 찍으셔야죠. 네. 자, 우리 김태우 씨의 포토타임. 그 포즈였나요, 혹시? 네네, 그렇죠. 자, 찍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
자, 어, 아, 저는, 아, 저는 제가 알아서 찍을게요. 아니, 목 뒤가 빨개졌어요. 저는 이 왼다리 각도가 중요해서.
자, 하나, 둘, 셋. 그거, 예, 발 뒤꿈치는 왜 된 거예요?
이 사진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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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네. <laughs> 자, 일로 오시죠, 이제.
어, 저쪽으로 봐야 돼요, 이렇게. 자,
야, 여기 좀 아까 있지 않았었어? 아니, 좀,
자, 어, 몇 분 남았죠? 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오늘 생일인데, 아, 남자친구분이신가요? 아, 고생 많으십니다. 네. 혹시 영화 보셨나요?
야, 저 음, 음료컵 위에 사- 카메라 딱 두고, 예.
아,
어, 어.
네. 직관하는 여자친구를 같이 보러 오신, 네. 자, 뭐요? 자, 어, 질문 받겠습니다. 네! 질문. 일단 내가 아, 그건 저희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그 질문은 패스하고. 네! 질문! 지오디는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자, 우리, 어,
아니, 나는 모르지.
네, 우리 호영이가 대답을 좀 해주세요. 지오디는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왜 그런가요?
눈곱을 좀 떼세요. 그러고 한번 보세요.
지오디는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윤계상 씨?
앞이 보이시죠? 아, 잘생겼죠?
김태우 씨, 지오디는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나도 모르지. 네. 이제 뭐 그냥 멋있게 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다섯 명.
맞습니다.
네.
자, 이제 어, 저희 인사드릴 시간이라 마지막 단체 포토 타임 갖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재밌게 보시고 우리 다음 주에는 싱얼롱 또 오픈하니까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저 오리 좀 갖다 주시겠어요? 네. 네, 재밌게 잘 또 보세요. 네, 또 재밌게 보세요.